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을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의 진리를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성령께서 진리의 빛으로 우리의 마음의 눈을 밝혀 주옵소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우리의 최고의 기쁨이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신명기 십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아멘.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제백일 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름으로 경건하게 맹세할 수는 있습니까? 답, 그렇습니다. 국가가 국민에게 요구하는 경우 혹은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의 복을 위하여 신뢰와 진리를 보존하고 증진시키는데 꼭 필요한 경우에는 맹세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맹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것이며 그렇기에 구약과 신약의 성도들도 이것을 옳게 사용해 왔습니다. 아멘. 우리는 앞에서 함부로 맹세하면 안 된다는 사실을 살펴보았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어떤 맹세도 하지 말라고 금지되어 있는 걸까요? 어, 이에 대해 교리문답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경건하게 맹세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맹세해도 되는 경우는 첫 번째, 국가의 관리들이 국민에게 맹세를 요구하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 진행되어가는 상황이 정확성과 진실을 확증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맹세를 요구할 때입니다. 국가는 우리에게 맹세를 통해 국가가 시행하는 일에 진실과 성실함으로 임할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지요. 우리는 그때 기꺼이 맹세해도 됩니다. 또 어떤 사람이 우리의 진실성을 요구하며 막중한 일을 맡기고자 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경건하게 맹세하며 그 일을 맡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신자들이 법정의 증인으로 서게 될 때는 양심에 따라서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만일 거짓말이 있으면 위증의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이런 증인 선, 증인 선서를 법정의 요구에 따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맹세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신구약 성경을 보면 성도들이 그런 맹세를 정당하게 사용했어요. 그래서 신명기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라고 말합니다. 신명기 십 장 이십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에게 의지하고 그의 이름으로 맹세하라.
아브라함도 맹세를 했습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에 그때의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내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맹세하리라 하고. 그래서 아비멜렉과 아브라함이 맹세를 하죠. 서로를 해하지 않고 서로에게 진실하게 대하기로 맹세를 합니다. 야곱도 맹세를 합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오십일 절부터 오십삼 절에 라반이 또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나와 너 사이에 둔 이 무더기를 보라. 또 이 기둥을 보라. 이 무더기가 증거가 되고 이 기둥이 증거가 되나니 내가 이 무더기를 넘어 네게로 가서 해하지 않을 것이요 내가 이 무더기 이 기둥을 넘어 네게로 와서 해하지 아니할 것이라. 아브라함의 하나님, 나홀의 하나님, 어, 그들의 조상의 하나님은 우리 사이에 판단하옵소서 하매 야곱이 그의 아버지 이삭이 경외하는 이를 가리켜 맹세하고. 그러니까 야곱과 외삼촌 라반이 어, 서로가 서로를 해하지 않기로 어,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를 합니다. 그때 야곱이 어, 이삭의 하나님, 조상의 하나님을 가리켜서 맹세를 하죠. 신약에 가서도 보면 사도 바울이 교회 성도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 바울의 말에 거짓이 없다는 것을 하나님 앞에서 맹세합니다. 여호수아와 또 기브온 주민들의 맹세도 있습니다. 여호수아 구 장에 가면 기브온 주민들이 먼 곳에 사는 것처럼 꾸미고 화친하자고 제안을 하죠. 그때 여호수아와 지도자들이 그 기브온 사람들을 살리겠다는 조약을 맺고 그들에게 맹세를 합니다. 그들과 조약을 맺고 사흘 후에 그들이 이웃에 거주하는 자들임을 알게 되죠. 어, 원래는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가나안 족속들이기 때문에 진멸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어, 살리겠다는 조약을 맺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죽이지 않겠다고 맹세했기 때문에 그 기브온 사람들을 치지, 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대신에 이제 기브온 주민들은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해서 어, 성전에서 나무를 패고 물을 깃는 자가 되죠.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경건하게 맹세할 때 신중하게 맹세를 해야 합니다. 한번 맹세를 하면 그 맹세는 반드시 지켜야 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자신이 지킬 수 있는 맹세인지 신중하게 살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해놓고 그냥 뒤바꿔버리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수아와 족장들은 기브온 주민들과 조약을 맺을 때 신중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곰팡이가 난 떡, 낡은 가죽 부대, 그들이 입었던 그 다 헤어진 옷과 신발 이런 것만을 보고 정말 그들이 먼 나라에서 왔다고 단정을 해버렸던 거예요. 어떻게 더 해야 할지를 깊이 생각하지 않고 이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하나님께 묻지도 않았어요. 그 결과 얼마 후 그들이 아주 가까이에 사는 가나안 족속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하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했기 때문에 절대로 그들을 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이에 회중은 모든 족장들을 원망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경건하게 맹세할 수 있어요. 하지만 최대한 신중하게 맹세해야 하고 한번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 일에는 절대로 거짓을, 거짓을 말하거나 거짓을 보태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진실해야 합니다. 정말 진실해야 합니다. 감추어진 일은 하나님께 속하고 나타난 일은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영원히 속하는 일입니다. 우리는 어, 나타난 일만 보고 어, 판단하기가 쉽습니다. 현재 이러니까 앞으로 미래도 이럴 것이다. 함부로 단정을 하죠. 그걸 조심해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함부로 맹세하면 안 됩니다. 그저 당면한 문제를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 판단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순종해야 하는가, 이것을 고민하며 결정해 가야 하는 것이죠. 특별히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경건하게 맹세한 것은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할 수 있지만 함부로 하지 않도록 신중하게 해주시고 경건하게 하나님의 이름을 지닌 자들로서 맹세한 거에 대해서는 최선을 다해서 진실하게 지켜 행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약속을 함부로 생각하지, 가볍게 생각하지 말게 해주시고, 우리가 정말 예수님의 사람으로서, 예수님께 속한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진실하게 말하고 진실하게 생각하고 진실하게 사람들을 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의 심령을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